영화에서 히로코가 눈 덮인 훗카이도 설원에서 외치는 잘 지내시나요? 저는 잘 지내요 라는 그 대사는 이제는 나카야마 미호를 추억하는 우리의 마음을 대변하는 것처럼 들리기도 했습니다. 이와이 슌지 감독의 대표작 러브레터가 탄생 30주년, 국내 개봉 25주년을 맞아서 30주년 에디션으로 국내 메가박스 단독 재개봉을 하였습니다. 저는 이번 기회에 러브레터를 처음 감상을 했고요. 요즘 재개봉 붐에 대해서 많은 분들이 좀 아쉬운 말씀을 하시는 분들도 계시던데, 저같이 뒤늦게 영화를 보기 시작한 사람들 같은 경우는 극장 관람 경험을 놓쳐버린 과거 명작을 이렇게 극장에서 다시 볼 수 있는 소중한 기회이기도 하거든요. 그런 측면에서는 재개봉이 반갑기도 하다, 이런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은 이번 재개봉 기회를 놓치지 않고 극장에서 보길 잘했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어떤 점이 좋고 어떤 점이 아쉬웠는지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아쉬웠던 점은 30주년 에디션이라는 점이 아쉬웠어요. 아니, 30주년 에디션이면은 더 신경 써준 거 아니에요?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는데, 저는 오히려 이 더 신경 써준 이 부분이 불호의 영역으로 다가오더라고요. 최초 개봉 당시에 감성을 살린다고 우측 세로 자막으로 재개봉을 해줬는데, 이미 여러 번 보시고 N차 관람을 하시는 분들은 대충 내용을 다 아니까 뭐 큰 지장은 없었다 뭐 이런 얘기를 하시던데, 저같이 처음 보는 입장에서는 <laughs> 가독성이 떨어지는 이 우측 세로 자막 방식이 오히려 극몰입을 방해하더라고요. 시선이 분산이 돼가지고 내용 따라가기도 바쁜데 자막은 자막대로 읽어야 되고 힘들었던 것 같아요. 사실 저도 세로 자막이 있을 때부터 극장을 다녔던 입장이라서 세로 자막에 대한 추억은 있었거든요. 근데 이번에 세로 자막으로 몇 년 만에 감상을 다시 해보니까 아, 이래서 세로 자막이 없어졌구나 <laughs> 라는 거를 다시 한번 느낄 수 있는 그런 기회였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오역되었던 대사가 제대로 수정이 되었다라고 하는데, 이 원래 오역된 대사가 뭔지 알고 나니까 오히려 오역된 게 더 감성적인데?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마지막 장면에서 이츠키는 자신의 얼굴이 그려진 도서카드를 받아들이고 가슴이 아파서 이 편지는 보내지 못하겠습니다 라는 그 독백을 하고 영화가 끝이 나잖아요. 근데 원래는 부끄러워서 혹은 쑥스러워서가 이제 제대로 번역이 된 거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번 30주년 에디션에서는 이제 쑥스러워서로 자막이 교정돼서 나왔던 것 같은데, 오역일지라도 가슴 아파서라고 관객들이 받아들이는 게 오히려 좀 더 감성적이고 여운이 좀 더 남게 되지 않나라는 그런 생각이 들기는 하더라고요. 그리고 이거는 저만 그렇게 느꼈을지도 모르겠는데, 이 이츠키의 할아버지가 나올 때마다 저만 몰입이 좀 깨졌나요? 어떤 의미냐면은 다들 정극 연기를 하고 있는데 이 이츠키의 할아버지 혼자 시트콤 연기를 하고 있는 그런 느낌이 좀 들었어요. 대사 톤부터 행동까지 다 좀 과장되어 있는 그런 느낌이 들어가지고. 근데 이거는 뭐 이게 30년 전 영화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그 당시에는 저런 연기 톤이 오히려 자연스러웠을 수도 있고, 이제 와서 저는 처음 보는 입장이니까 어색하게 느껴지는 건가? 이런 생각이 들기도 했습니다. 이런 거 있잖아요. 뭐 계세요? 이렇게 누가 집에 찾아왔는데 누구십니까? 이런 식으로 나와야 되는데 어이! 뭐 이러면서 어이! 막 이러면서 나오는 약간 <laughs> 그런 느낌이라서 아쉬웠던 점은 뭐 요 정도예요. 지금부터는 좋았던 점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가장 좋았던 거는 비주얼입니다. 눈 덮인 훗카이도의 풍경이 미쳤어요. 시작하자마자 이 포스터에서도 많이 쓰이는 그 새하얀 눈밭 속에서 히로코가 하늘을 올려다보는 그 장면이 영화 첫 장면이더라고요. 그게 나오는데 거기서부터 이미 미장센에 압도가 되어버리더라고요. 와, 진짜 굉장합니다. 맞아요. 말씀처럼 절경이에요. 진짜 절경이고 가장 유명한 오겐키데스카 장면도 마찬가지입니다. 설산을 배경으로 히로코가 오겐키데스카 하는데 와, 워낙에 유명한 영화니까 이 영화를 안 보신 분들도 오겐키데스카 이 장면 다 아실 거잖아요. 저는 이전에도 이 오겐키데스카 그 장면은 알고는 있었지만 이 영화를 보기 전에는 아, 뭐 저 장면이 예쁘네 이 정도의 생각이었거든요. 근데 이 영화의 서사를 다 알고 이 인물이 어떤 감정으로 저 오겐키데스카를 외치는지를 알고 나서 그 장면을 보잖아요. 와, 진짜 절절합니다. 이게 감정이. 와, 이렇게 감정적으로 와닿을 수 있었던 이유는 물론 이 아름다운 배경도 한몫했지만 이 영화의 전반적인 감성이 좀 한몫했다라는 생각도 들어요. 이 영화는 이 히로코의 상실감을 극복하는 여정을 그린 작품이라는 생각이 들거든요. 그러니까 너무나도 사랑했던 사람이라서 죽음을 받아들이고 떠나보내기가 힘든데 어떻게든 그 사람을 잊어보기 위해서 그와의 추억이 담긴 편지를 이 이츠키와 주고받게 된 거였고, 마지막에 가서는 이 설산을 배경으로 잘 지내냐, 나는 잘 지낸다 라고 외치면서 이 상실의 아픔을 털어내는 그런 느낌이 들었었거든요. 그래서 이런 영화의 전반적인 정서를 모르고 이 장면을 본다면은 그냥 뭐 여자 배우 예쁘네, 설경 예쁘네 요 정도겠지만 이 정서를 알고 나서 보는 이 장면은 거기서 그치지가 않더라고요. 이 잘 지내냐고 외치는 주인공의 심정이 너무나도 잘 느껴지면서 저도 괜히 같이 울컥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음악이 너무 좋아요. 이 러브레터 보고 난 뒤로 주말 아침의 시작은 항상 이 윈터 스토리로 하고 있거든요. 영화가 끝나고 난 뒤에도 계속 듣고 싶다라는 생각이 드는 영화 음악은 정말 오랜만에 만난 것 같고요. 사실 워낙에 유명한 곡이라서 이미 많은 분들이 사랑하고 있는 곡이기도 하고 각종 미디어 매체에서 많이 쓰이고 있는 곡이기도 한데 영화를 본 상태에서 이 음악을 듣게 되면은 아까 말씀드렸던 그 영화의 정서가 느껴져서 괜히 더 감정이 몽글몽글해지더라고요. 그리고 이 영화가 참 묘하다는 생각이 드는 게 보고 나서 극장을 나서고 한동안은 별 감정이 없었거든요. 그냥 과거 명작 한 편 잘 봤다 이 정도의 느낌이었는데 이 영화는 시간이 지날수록 계속 생각이 나요. 영화 헤어질 결심에 나오는 대사 중에서 잉크처럼 천천히 퍼진다라는 말이 있잖아요. 이 영화가 딱 그런 작품인 것 같아요. 보고 나서 당장은 막 크게 다가오는 건 없는데 시간이 지날수록 잉크처럼 천천히 이 감정 속에 스며드는 그런 영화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영화의 후기를 좀 찾아보다 보니까 불호의 말씀을 하시는 분들 중에서 결국 히로코의 전남친인 남자 이츠키는 본인이 짝사랑했던 여자 이츠키에게 감정 표현 한번 제대로 못 해본 상태로 이사를 가게 된 거고, 이사를 간 곳에서 만난 히로코는 여자 이츠키와 닮아서 좋아하게 된 건데 마지막 순간까지 결혼하자는 말조차 제대로 한번 꺼내보지 못하고 세상을 떠난 셈이잖아요. 그러면은 이 사실을 알게 된 히로코 입장에서는 뭐야, 나를 사랑하게 된 계기가 첫사랑인 여자 이츠키를 닮아서였어? 라면서 오히려 기분 나빠야 되지 않나 이런 얘기를 하시는 분이 계시던데, 기분 나빠하거나 말거나 히로코는 결국 남자 이츠키를 잊기 위해서 편지도 주고받고 여행도 떠난 거기 때문에 설사 뭐 기분 나빴다고 하더라도 나름대로 목적은 달성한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헤라님이 이분법적으로 보면은 남자 이츠키가 그냥 나쁜 놈이지만 해석에 따라 온전히 각각을 사랑해줬다고도 생각이 듭니다. 정작 여자 이츠키는 그때는 그게 사랑인지도 몰랐을 겁니다 라고 하네요. 아주 좋은 해석을 해주셨습니다. 그리고 히로코의 현남친에 대해서 뭐 속없는 사람이다 이런 이야기도 있더라고요. 속도 없이 여자친구가 전남친을 잊게 해주기 위해서 의문의 상대와 편지를 주고받는 것도 다 이해해주고 심지어 잊기 위한 그 여정을 함께 떠나준 거에 대해서 히로코의 현남친 되게 속없다, 호구다 뭐 이런 얘기를 하시는 분들이 있던데, 저는 오히려 현남친은 멋있어 보였거든요. 히로코가 어떻게 해야 마음속에 있는 이 남자 이츠키를 잘 떠나보낼 수 있을지 진심으로 고민해주고 함께 해주는 그런 느낌이었습니다. 어차피 세상 떠난 사람을 질투해봐야 뭐해요. 그냥 아무 의미 없는 거지. <laughs> 제가 히로코의 남자친구였더라도 상실의 아픔을 최대한 잘 극복할 수 있게 비슷하게 행동을 해줬을 것 같아요. 그리고 히로코와 여자 이츠키의 감정선도 되게 재밌는 게, 히로코와 여자 이츠키가 편지를 주고받게 되면서 겪는 감정의 변화가 서로 정반대점에 있어요. 히로코는 남자 이츠키에 대한 상실감을 조금씩 극복해 나가게 되고, 여자 이츠키는 상실되었던 그 남자 이츠키에 대한 기억을 조금씩 되살려 가게 되는 거죠. 이 두 인물의 대조적인 감정 변화는 영화의 중심축이 되어서 이야기를 전반적으로 끌어가지고 있습니다. 히로코는 편지를 통해서 남자 이츠키의 과거를 알아가면서 그를 새로운 시각으로 바라보게 되고, 그녀가 상실의 아픔을 조금씩 치유하는 그 과정이 되게 되는 거죠.
반면 여자 이츠키는 히로코의 편지를 인해서 잊고 있던 첫사랑의 기억을 되살리게 되고 과거에는 미처 깨닫지 못했던 자신의 감정을 재발견하게 되는 거죠. 이 과정에서 두 여성이 각자의 방식으로 성장하는 것 같기도 해서 의미 깊게 감상을 했던 것 같고, 히로코는 남자 이츠키를 떠나보내는 법을 배우면서 현재의 삶을 오로지 받아들일 수 있게 되고요. 여자 이츠키는 과거의 아픔과 첫사랑의 의미를 재해석하면서 자신의 감정을 조금 더 깊이 이해하게 되는 계기로 삼게 됩니다. 결국 이 두 여성의 상반된 여정은 하나의 공통점으로 수렴이 돼요. 과거의 기억을 통해서 현재를 새롭게 바라보고 미래로 나아갈 수 있는 힘을 각자 얻게 되는 거죠. 이렇게 출발점은 서로 달랐지만 두 여성의 감정 변화는 영화의 마지막에 이르러서 각자의 방식으로 치유와 성장을 이루는 아름다운 결말로 마무리가 됩니다. 이렇게 러브레터는 상실이 단순한 끝이 아니라 새로운 시작과 성장의 기회가 될 수 있음을 보여주는 것 같기도 했고요. 상실감에 아파해본 사람들에게 위로의 말을 건네는 것 같기도 했습니다. 마무리는 조금 무겁게 해야 될 것 같은데요. 이 영화에서 히로코와 여자 이츠키를 연기했던 나카야마미호 배우가 지난 2024년 12월 6일 갑작스럽게 우리의 곁을 떠나게 됐습니다. 이 소식은 많은 팬분들에게 상실감을 안겨줬죠. 영화에서 히로코가 겪은 사랑하는 사람을 잃게 된 그 아픔을 이제는 우리가 나카야마 미호를 떠나보내면서 경험하게 된 거죠. 영화에서 히로코가 눈 덮인 훗카이도 설원에서 외치는 "잘 지내시나요? 저는 잘 지내요" 라는 그 대사는 이제는 나카야마 미호를 추억하는 우리의 마음을 대변하는 것처럼 들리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그 장면에서 더 울컥했던 것 같아요. 이 영화에서 이야기하고자 하는 상실은 곧 망각이 아니다 라고도 이야기하고 있는 것 같았거든요. 영화 속의 히로코가 이츠키를 기억하면서 살아가듯이 우리도 나카야마 미호를 그녀가 남긴 작품과 추억을 통해서 영원히 기억할 것입니다. 삼가 고인의 명복을 빌면서 러브레터에 대한 이야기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